자, 다시 돌아왔고요. 불러오기 해봅시다. 아, 이거는요. 혹시 제가 잘못해서 죽거나 아무튼 세이브가 잘못됐을 때 <laughs> 보험 들어놓은 거고요. 복사를 해놨어요. 1번 슬롯을 불러올게요. 똑같은 파일이에요. 자, 어디까지 렙업을 했나 보여드릴게요. 약간 이거 사운드가 크던데 잠깐만요. 약간 더 내리고. 미디라고 하나? 이 미디움이 좀 커서. 자, 아르무 4레벨. 아르무하고 루카는 별로 올리지 않았어요. 그냥 피 깎을 때만 써서 올른 거고요. 그래도 공격력 올랐고, 아르무가 HP가 좀 많고요. 공격력이 높고, 스킬, 행운도 높고, 방어가 7이고, 이동력이 5인 게 진짜 매력적이죠. 그리고 루카도 좀 셌었어요. 처음에 만날 때. HP가 좀 낮고, 공격력 좋고요. 방어 좋고, 스킬도 낮은 편은 아니고요. 속도는 좀 낮은 것 같아요. 클리프가 너무 약했었는데 레벨 9까지 올렸고요. 공격력 올라갔고 속도가 6까지 올랐죠. 행운이 10, 마방이 8. 얘는 마도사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로빈. 제 핸드폰에 깔려있는 파이어 히어로즈라는 게임이 거기서 로빈이 마도사로 나오거든요. 같은 로빈인가? 거기 로빈은 마도사예요. 근데 저는 로빈을 아처로 키울 건데. 로빈을 아처로 키우고 그레이는 용병으로 키울 거예요. 얘가 공격력도 좋고 13까지 올랐죠. 방어가 6이고 스킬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용병이 좋을 것 같아요. 로빈은 아처, 클리프 마도사, 실크는 지난번에 그 미라의 신전 안에서 만난 여자애죠. 마방이 11. 얜 sister니까 전직 성녀 이런 거 할 때까지 계속 렙업을 해야겠죠. 속도 5.
지금 속도가 두 번 공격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레이는 4밖에 안 되네. 로빈이 7인데. 그러고 보니까 로빈이 속도가 좋네요. 활 같은 거 시키면 두 번 쏘면 되겠다. 클리프도 속도가 나쁘지 않네요. 네, 용병으로 전직하면 속도가 오를래나? 속도하고 행운? 행운이 뭐였나 또 까먹었다. 물어봤는데. 크리티컬 확률인가? 아무튼 이렇게까지 올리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한 3시간? 진짜 오래 걸렸죠? 이 옛날 RPG 게임은 정말 노가다라고 하면 안 되는데. 뭐라고 해야 되죠? 그 무한 배틀? 아무튼 계속 렙업을 시켜야 돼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음에 나오는 시나리오에서 이제 한 방으로 죽을 수도 있고, 지금 이 게임은 한 번 죽으면 영원히 영구사망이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를 죽이지 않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속도가 두 번 때리는 거고 크리티컬이 행운인 것 같네요. 자, 전직하러 갑시다. 한 번 더 싸워야겠죠? 야, 가자. 가자, 가자. 취소, 취소. 이동. 한 번 더 싸워야겠네. 돌격! 아무르만 5칸이고 나머지는 다 4칸인 것 같아요. 로빈이 이제 방어력이 좀 높아졌죠. 속도가 높으면, 적보다 속도가 높으면 두 번 때릴 수 있고, 루카 데미지 1. 방어력이 높죠. 레버. 방어 또 올랐다. 루카도 전직할 수 있네? 전직을 할까요? 아니야, 아까워. 더 올려야지. 최소 10. 얘네 이 경험치 주는 거 좀 보세요. <laughs> 렙이 높으니까 경험치를 9, 죽여도 9, 8 막 이렇게 줘요.
마력. 와, 뭐? 워프? 뭐 하나 배웠네. 얘는 전직하면은 더 괜찮아질 거예요. 자, 빨리빨리 처리하자. 그레이 10레벨까지 올렸거든요. 공격력 너무 좋아요. 13. 11 데미지. 바로 앞에 있는 적도 이제 금방 처리할 수 있겠고. 예헤. 아직도 열악하네. 45, 30. 죽여봤자 얼마 주지도 않아. 너도 7레벨이라 얼마 주지도 않고. 워프를 배웠구나. 자, 워프가 뭔지 써봅시다. 워프. 8HP를 소비해서 바로 옆에 있는 애만 되는구나. 얘를 일로 워프 시키는 거야. 일로. 너무 크다. 8은. 크리티컬 9주잖아요. 그래서 계속 할 수가 없었어요. 너무 짜게 줘가지고. 빨리 치우고 가자. 지금 그레이, 루카, 아르무 이렇게 방어력, 공격력이 높은 편이죠. 막아. 크리티컬 27. 약한 애한테 가네. 그렇게 올렸는데 5밖에 안 돼.
전직을 해야 이 다음 판에 아마 유리할 거예요. 그래서 전직을 하려고 렙업을 한 거니까 전직하고 바로 전진합시다. 잡어. 그래. 가자. 이거 잘못해서 잘못 누르면 안 되는데. 일단 세이브를 하고, 이건 에뮬레이터 세이브고요. 클리프 솔저 아닌데. 루카 아머? 아직 아니에요. 나이트 안 돼요. 아처 할 거예요. 그레이의 용병. 네. 어? 아, 잘못 눌렀어. 아. 클리프 마도사. 네. 힘. 최대 HP. 힘 올라간 건 마음에 든다. 루카 아머 아직 안 되고요. 솔저 아니야. 이 랜덤인가 봐요. 나이트 아니고. 내가 아까 잘못 눌렀어. 아. 다시. 아직 아니고요, 루카. 잘못 누르면 안 돼. 로빈의 솔저 아니고요. 그레이 나이트 아니에요. 이게 랜덤이네, 이거. 이거 에러 났다, 또. 아, 이거 왜 에러 나지? 이게 폰트 때문인 것 같아. 아니고요. 로빈이 아니고 그레이, 그레이. 아이, 바뀌었어, 로빈이랑. 다시. 아닌데 왜 자꾸 바뀌니? 마도사. 언제까지 이럴 거야? 로빈 아처! 아니요. 오케이. 힘. 아니, 마도사 아니야. 용병만 나오면 돼, 이제. 다시.
루카는 안 돼. 더 올려야 되고. 나이트 아니고요. 용병 나올 때까지. 잘못 누르면 끝장이야. 아, 솔저 아니야. 솔저 아머 되는 거라고. 루카 안 돼, 안 돼. 아하, 그래, 이 용병. 용병이 좋아요. 다시 마을 사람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일반 시민병이 돼서 다시 또 클래스 전직도 할 수도 있어요. 전부 용병하면 좋은데 수치들이 안 좋아요. 그레이가 수치가 괜찮으니까 용병으로 해보려고요. 요. 용병. 이식 올라. 우와, 속도 6? 와, 짱이네, 용병. 용병으로 전부 전직한 다음에 끝까지 올려가지고 다시 마도사 해도 되겠는데? 응? 클리프. 야, 용병은 속도가 오르네. 이 수치가 내려가진 않고요. 우와. 속도가 다 낮아요. 한 방에 속도 짱 됐는데? 시스터는 몇 레벨까지 올려야 전직이지? 저장합시다. 네. 이동. 드디어 옆으로 갑니다. 이 판 기억나네요. 저기 혼자 있는 애한테, 쟤도 용병이죠? 용병 1, 아처 1, 마도사. 얘한테 뭐 특별한 게 있어요. 레더 쉴드, 가죽 방패네요. 얘는 산을 넘어올 거예요. 아마 이렇게 여기를 넘어오거든요. 일단 이쪽으로 가서 처리하고 넘어오는 애를 상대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최대한 옆으로 가자.
루카는 렙업을 위해서 전면에 내세워야겠어. 온다. 용병은 산을 탈 수가 있대요. 저런 적들이 있을 때 산을 넘어서 뒤로 돌아 치는 게 가능하죠. 이렇게 길이 갈래길일 때요. 좋아, 전부 도적이고 활 하나 있고 용병 하나 있고. 여기 넘어오는데 약간 속도가 느릴 테니까요. 전진합시다. 나 워프 배웠는데 용병으로 직접 누군가를 보내는 것도 괜찮겠네. 근데 지금은 굳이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한 칸씩 오네요. 방패를 뺏어서 누굴 줄까? 로빈을 줄까? 근데 활 쓰는 애가 방패 필요한가? 로빈이 약해서요. 일단 누가 제일 약한지 방어력 제일 약한 애한테 줘야겠다. 자, 루카 가라. 많이 깎았고요. 자, 용병이 싸우는 걸 볼까? 한 칸 모자랐네. 갑옷 같은 걸 좀 입고 있는 느낌이구나. 그리고 점프를 뛰네. 달리는 게 아니고 점프를 뛰네요. 아르무가 점프를 뛰든가. 좀 믿음직스럽게 바뀌었어요. 아처, 공격, 오케이.
파이어! 자기 HP를 소비하네요. 뾰족 모자 썼네. 자기 HP를 소비해서 공격하는구나. 아르모, 늦었어. 달려. 잠깐. 에너지 없는 애 없고. 가자.